차렷, 경례.
네, 안녕하세요. 저 브이아이피의 연출을 맡은 박두정입니다. 아, 네, 오늘 날씨도 좋고 그런데 주말을 맞이해서 그 많은 영화들 중에서 굳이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laughs> 감사드리고요. 네, 모쪼록 오셨으니까 재밌게 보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동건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그, 저희 영화 현장에서 되게 재밌게, 어, 네 배우들이 현장에서 뭐 자주 마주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재밌게 투닥투닥하면서 어, 열심히 만들었는데 영화 열심히, 어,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 아, 오늘 또 개인적으로는 또 오랜만에 관객 여러분들 만나는 거라 굉장히 설레이고 또 긴장도 좀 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화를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마음에 드신다면 주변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이도 역을 맡은 김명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점심 드셨어요? 아, 저희 영화는 점심 드시고 딱 보시기 좋은 영화인데 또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아, 보시기 저, 저격인 영, 아, 저희 영화입니다. 아, 저희 영화에 대해서 저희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박훈정 감독님의 신세계 보신 분들 많으시죠? 네, 기대하시면 안 돼요. 어, 저희 영화에는 그 신세계에서 보, 보셨던 그런 남자들만의 그런 케미라든가 그런 어떤 캐릭터 중심의 그런 영화가 아니거든요. 어, 느와르긴 느와르인데 어떤 정통 느와르, 약간 비꼰 느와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느와르에서 어, 느와르의 신세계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평을 받고 계시는데요. 어, 일단 인물들 중심보다는 사건 중심으로 이루어져요. 처음부터 챕터별로 나누어져서 이제 마무리까지 오게 되는데 보시다 보면 약간 의아한 부분들도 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희 영화 이 브이아이피만의 그런 특화된, 다른 느와르와 특화된 장점이다라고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강일 역할을 맡은 이종석입니다. 네, 어, 주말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처음 악역을 맡기도 하고 오랜만에 영화 촬영을 해서 굉장히 힘든 점들도 있었고 많이 배우는 계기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대엄 역할을 맡은 박희순입니다.
예, 보통 맨 앞자리에는 광팬들이 앉아주시는데, 아, 김명민 씨 팬이 앞자리를 어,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양 사이드에 갓동건 씨 예, 오셨고요. 예. 아, 이종석 씨 팬들은 안 오셨네요. 예, 보통 그 영화가 끝나고 들어가면 아주 환호성이 굉장히 큰데, 예, 시작이라 좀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이종석 씨 팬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소리 질러! 예, 고맙습니다. 예, 종석 씨가 악역인 건 아시죠? 예, 그 너무 멋있다라는 표현은 좀 자제해 주시고요. 예, 그렇다고 어, 너무 욕을 하지 마시고요. 예, 연기를 잘했을 뿐입니다. 아, 아, 각종 사이트에 아주 영화 재미있다, 아, 꿀잼, 핵잼, 허니잼 뭐 이런 글들 많이 올려주시고요. 예, 재미없게 보신 분들이 간혹가다 있습니다. 한두 명 있는데 아, 당분간 인터넷을 끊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무쪼록 좋은 시간 되시고요. 예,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럼 즐거운 관람 되시고 저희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사회를 어떻게 보는 거니?
네, 죄송합니다.
예. 아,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아, 포스터에 저희 사인이 들어있는 아, 포스터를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드리겠습니다. 손 들어주십시오.